SC제일은행 오디오 주간 시장 전망입니다. 글로벌 증시는 지난 몇 주간 반등하며 연초부터 3월 중순까지의 하락폭의 절반 이상을 되돌렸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평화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증시 반등의 주된 요인으로 작용했으며 이는 국제 유가 하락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미달러 역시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 가능성을 반영하며 하락 전환했으며 이로 인해 유로화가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의 시장 움직임은 우크라이나 사태가 자산 가격에 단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에서 경기 침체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 지정학적 갈등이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 중단으로 이어지지 않는 한 거시 경제 환경 및 경기 사이클의 지속성이 금융자산의 중기 성과를 결정하는 핵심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경기 침체의 신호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에 주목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핵심 지표는 여전히 향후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경제 회복 국면이 지속될 것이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고조되며 일부 소비 지표에서는 경고 신호가 확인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또 다른 주요 지표가 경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코로나19 이후 처음으로 2년물 국채금리를 하회한 것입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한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 정책이 단기금리를 자극함에 따라 경제 성장이 둔화될 수 있다는 시장의 우려를 보여줍니다. 지난 50년간 모든 경기 침체 이전에 10년물과 2년물 간 금리차가 역전되었기 때문에 최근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자 주식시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시점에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시기상조라고 판단합니다. 과거 50년간 미장단기 금리차의 역전 이후 각 자산군별 성과를 검토한 결과 현재의 경기 사이클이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며 주식 역시 양호한 성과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전망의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모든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미 10년물과 2년물 금리차보다 경기 침체의 신호를 빠르게 알려주는 10년물과 3개월물 금리차는 오히려 확대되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미 10년물과 3개월물 금리는 주식이 정점에 도달하기 6개월 전 역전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둘째, 일반적으로 10년물과 2년물 금리가 처음으로 역전된 이후에도 수개월 동안 주식은 채권 대비 양호한 성과를 나타냈습니다. 평균적으로 주식은 장단기 금리차의 역전 이후 12개월 뒤 정점을 찍었고 동기간 동안 평균 18% 상승했습니다. 셋째, 장단기 금리차 역전 이후 통상 14개월 후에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습니다. 넷째, 미국의 금융 환경은 여전히 완화적입니다. 과거 장단기 금리가 역전되었을 때 평균 200 basis point 수준이던 실제 금리는 현재 마이너스 수준입니다. 이는 연준의 정책 금리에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현재 정책금리는 0.5%로 중립금리의 예상치인 2.4%를 훨씬 밑도는 수준입니다. 다섯째, 은행의 대출 여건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미국 은행들은 풍부한 자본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신용확대에 나설 것입니다. 여섯째, 최근 회사채 스프레드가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지만 과거 대비 아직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전히 견조한 경제 펀더멘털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미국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1969년 이후 최저치 수준이며 실업률 역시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기업 신뢰지수 역시 양호한 수준으로 특히 신규 주문 PMI 지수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6에서 12개월 관점에서 채권 대비 주식에 대한 선호 의견을 유지합니다. 금리 상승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는 금융업종이 양호한 성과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원자재 가격 급등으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은 수준을 지속하자 채권 시장은 연준의 5월, 6월 FOMC 각각 50베이시스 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반영했습니다. 또한 에너지 업종 역시 지난 5년간 유가 반등에 따른 수혜를 50% 정도밖에 반영하지 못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 업종 내 세부 선호는 통합석유회사, 석유 생산, 서비스 제공 및 운송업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의 웰스케어 라운지 금융시장 정보에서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오디오 주간 시장 전망을 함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금융투자 상품 관련 유의사항 안내드립니다. 본 자료는 리서치 조사 분석 자료가 아니며 독립적인 리서치팀에서 작성되지 않았습니다. 본 자료는 법령 또는 내부 통제 기준에 따른 심의 또는 승인을 받았습니다. 금융투자 상품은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습니다. 금융투자 상품은 투자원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외화자산의 경우 환율 변동에 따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해당 상품 또는 서비스에 대하여 설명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그 설명을 듣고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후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금융소비자는 금융투자 상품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